네가 와서 다행이군. 한 명이 부족하던 참이었는데 참가하겠나?
물론이지.
겨우 그게 다야? 더 빨리는 못 달리. 승자를 발표하겠다. 바로 리비아의 게롤트! 따라와! 덤벼! 넌 죄졌다! 족같은 마법!
그리고 거대한 바다뱀이 와서 내 팔을 물어뜯었지. 신들께서는 희생이 필요하다셨네.
족장님이 뱀을 물리치신다는 예지로 보입니다.
이게 대체 뭐지?
받고 계신 건가요? 그럼 지금 당장 우달리크님께 가야 돼요.
어딜 가겠다는 거야? 방금 반쯤 죽어있던 널 끌고 나왔는데.
전 반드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말해봐.
폭풍이 불어닥쳐서 아키가 바다에 빠졌어요. 우달리크님은 돛을 끌어안고 있었고요. 아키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대요.
아, 혹은 듣고 싶지 않았거나.
그렇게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죠. 누구도 입 밖에 내진 않았지만 아키의 유령이 검을 원한다고 생각해요.
지. 죽은 형제의 유령? 신들이 당신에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아키 때문에요. 그러니 아키에게 사죄하셔야 합니다.
그럴 수 없었어. 아키가 물에 빠졌네.
아, 제가 가죠. 검은 돌려주어야 합니다. 누구의 손을 빌리든 돌려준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겠죠.
우리는 처녀, 어머니, 노파의 신의를 섬겨.
알지? 조심하라. 어찌 저리 용감하고 충직하실까?
부끄럽구만. 난 저런 희생은 절대로 못할 것 같은데.
우달리크님이 목소리가 눈을 뽑으라고 했어요.
뭐? 왜 그러신 겁니까?
이건 신의 뜻이었네. 아키를 위한 희생이지.
검을 돌려주었지만 바뀐 게 없군. 우달리크를 괴롭히는 건 동생의 유령이 아니야.
그럼 왜 저러시는 거죠?
조용한 데서 얘기 좀 하지. 그건 힘이야. 대격변 이후 발생한 괴물인데 아주 드물고 위험하지. 악행을 저지른 자에게 달라붙어서 수년간 숙주의 죄책감을 부채질하며 그 고통을 먹지. 힘을 속일 수 있다는 얘기가 있어. 뭔가 끔찍한 일을 저지른 것처럼 꾸며서 놈이 새로운 숙주로 삼게 하는 거지. 속았다고 깨닫게 되면 놈은 떠날 수밖에 없고. 시리, 아니, 불가능해. 젠장. 생각 좀 해봤나?
네, 계획이 있어요. 놈을 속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어떻게 할 계획이야?
여기서 날 기다려줘요. 금방 올 테니까.
아, 그게 다야?
잡아!
받아요. 아기를 화덕에 넣어요. 절 믿고요.
아이가 다치지 않게 조심해라. 아이를 내게 주게.
화덕에 넣어요. 어서 넣으라고요.
아키!
퍼랑 무슨 일이라도 있었나? 왜 자꾸 예니퍼가 튀어나오지?
아니에요. 그냥 두 분이 마음이 잘 맞는 게 보여서요.
내가 휘둘린단 건가?
당신이라고 다를까 봐요? 어차피 사내들은 다 똑같아요. 난폭한 스켈리게인이건 용감한 기사건 거친 위처건 사내는 결국 여자에게 붙잡혀 살게 돼 있죠. 그래도 당신에겐 좋은 점이 있네요. 절 믿어줬으니까.
일단 외지인 녀석과 대화를 하고 싶군. 있잖아, 어, 오늘 에리카가 날 보러 왔어. 꼭 이겨야 된다고. 난 너한테 상대도 안 될 거야. 안 봐도 뻔하다고. 그니까 나한테 한 번만 져주면 안 될까?
좋아. 그럼 이렇게 하지. 일단 첫 싸움은 내가 져주지.
어쩌면 배에 올라탈.
알가르드 승리!
고마워.
당신 생각보다 잘 싸우네.
내가 한 주먹 하지.
외지인의 승리!
스켈리게의 최강자라는 칭호에 도전하려면 두 번 더 싸워야 돼.
이봐, 나 좀 도와줘. 물이 뜨거워지고 있어. 으아! 으아!
걸을 수 있나?
어, 그래, 괜찮네.
아. 폴란! 살아있었어? 어떻게 된 건가? 조심하게. 발소리가 나면 놈이 깰 거야. 어이, 빨리! 놈이 깨어나기 전에!
근처에 열쇠가 있을 거야.
잠깐. 비기 저놈 별명이 뭔지 아시오? 얼간이 비기라네. 멍청한 놈이야. 거인을 죽일 때까지 저대로 두는 게 나아.
당신 잘못이 아니오. 비기가 뭔 짓거리를 했을지 몰라. 꺼내줬으면 맨손으로 달려들고도 남았을 놈이오.
다 같이 죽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지.
마스터 게롤트, 탑에서 당신을 보고 성문을 열라고 절 보냈습니다.
왜 닫혀 있었지? 이게 그 유명한 스켈리게식 환대인가?
아니요, 전통입니다. 에리스와 얄마르를 도와주셨지 않습니까? 오늘 당신은 우리 혈육입니다.
난 네가 도와줄 줄 알았다. 내 표를 훔치는 게 아니고. 안크라이트 가문이 왕위에 오르면
그건 오빠여야 된다고? 왜? 턱에 수염이 났으니까?
너도 기르든가. 그럼 네 말을 들어줄지도 모르지.
그러다 쳐 맞는다. 지난번에 싸웠을 때 끝까지 서 있던 건 나였거든?
그래. 그럼 나랑 같이 빌드칼에 맞서 싸워보든가. 네가 과연 거인을 무찌른 이 얄마르를 이길 수 있을까?
씨발, 족같이 허세 부리기는.
세리스! 야! 에이, 죽겠.
바실리스크, 레신, 거인들이 없으면 위쳐로.
덤벼!
얄마르, 괜찮나?
아, 저기 구릉에 사는 야만인들이네.
양치기인가?
진짜 양을 치진 않지만 비슷하네. 다른 건 안 먹고 사냥으로만 먹고 살지. 존나게 잘 싸워. 으아, 아, 주먹이 꽤 매운데. 좋아. 내가 술만 안 마셨으면 넌 못 이겼어.
그럼 멀쩡한 놈 데리고 오든가. 누구 없나? 표가 잘못됐단 말입니까?
같이 걸으면서 듣게. 그러면 이해하겠지. 저들은 저마다 이미 표의 대가로 땅이나 여러 혜택, 지위를 약속하고 있네.
자녀들을 도우면 보상을 주기로 하셨죠.
그래, 약속을 지켜야지. 받게. 우리 가문에서 몇 세대에 걸쳐 전해진 물건이야. 그 혈통을 지키게 도와준 자네에게 주겠네. 루고스! 루고스! 그렇나? 빌어먹을. 얄마르가 또 한 판 벌였나 보군.
얄마르가 아닙니다. 가시죠.
괜찮다 하더라. 버텨라. 나도 상어한테 다리를 물린 적이. 할배는
죽었습니다.
복수는 해야만 하는 법. 이 죄는 주최자와 그의 자손이 짊어진다.
저런 거 본 적 있나요?
아니, 다시 보고 싶지도 않고.
곰이 대체 어디로 온 걸까요? 다들 웃고 떠들며 마시고 있었는데 갑자기 학살이 일어났어요.
그래, 무슨 단서가 있을까? 곰머리에 혀는 짧군. 인간의 것과 비슷. 울잔이 전부 비었는걸. 여기로군. 술에 버섯 같은 게 섞여 있어. 그리고 인간의 피인가? 음, 무슨 버섯 같아.
요르트한테 물어봐요. 식물에 대해 잘 알아요.
나쁘진 않겠군.